오늘은 사진으로 사기꾼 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우리 귀여운 데일리빈의 완두콩 여러분들, 크리에이터 빈입니다. 오늘은 제목에서 보셨다시피 사진 보정법 중에서도 내가 키가 커 보이는 사진 보정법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요. 왜 여러분들 가끔 느끼신 적 있을 거예요. 아, 나는 키가 충분히 큰데 왜 사진을 찍으면 이렇게 작아 보이지? 혹은 아, 내가 키가 작은 친구가 하나 있는데 그 애는 왜 사진을 보면 엄청 커 보이지? 나보다 커 보이지? 이런 생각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도 제 키가 176인데요. 사진만 찍으면 약간 168처럼 보인다거나, 혹은 제 아는 유튜버 친구가 있는데요. 친구는 아니고 동생인데 걔는 키가 저보다 엄청 작고 150인데 사진을 보면 한 170 같아 보이거든요. 이게 바로 보정의 힘입니다. 오늘은 이런 보정의 힘을 어떻게 자연스럽게 활용하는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요. 우선 제가 최근에 인스타그램에 올린 사진이 있는데요. 바로 이게 제 인스타고, 그 두 번째 보시면 이 사진입니다. 이 사진을 제가 인스타에 올리면서 처음으로 보정 같은 걸 좀 해서 올린 사진이에요. 그랬더니 처음으로 댓글에 비율이 대박이다 이런 <laughs> 댓글이 달렸더라고요. 그래서 아, 보정을 내가 잘 했구나, 이거 어떻게 하는지 좀 알려드려야겠다 해서 이 영상 준비하게 됐고요. 아, 이 사진 보시면 비율이 이야 좋아 보여요. 그죠? 제가 보정을 안 하고 찍은 정신사진 하나 보여드릴게요. 짜잔! 뭐가 좀 차이가 느껴지세요? 요 사진 같은 경우에는 되게 짧아 보이죠? 댓글에 보면 또 짧다 이런 말이 있는데 상체가 지금 굉장히 길어 보이고 하체가 짧아 보여서 키가 작아 보이는 거예요. 즉 이 하체와 상체 비율이 상체 1.2, 하체 0.8 이 정도로 돼 보이고요. 보정을 한 사진 같은 경우에는 이거 뭐 1대 1.5 정도 돼 보이네요. 그죠? 이게 보정이란 건 21세기 최고의 <laughs> 산물이고요. 약간 보정을 하면 150도, 170 같아 보일 수 있고, 보정을 안 하고 이상하게 찍는다면 180도, 160 같아 보일 수 있어요. 키가 크게 나오려면 기본적으로 사진을 잘 찍어야 되고요. 두 번째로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보정을 잘해야 되는데요. 이걸 오늘 어떻게 좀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지 제가 연구한 방법을 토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 같은 경우에는요, 우선 아이패드는 아니어도 되고 아이폰이어도 되고요. 애플의 그 사진 기본 앱을 활용할 거기 때문에 아이폰이나 아이패드 디바이스가 없으신 분들은 갤럭시나 다른 안드로이드를 가지고 있으시겠죠? 같은 기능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그 틸트 조정하는 건데 아이폰 사진 기본 앱에는 있는데 갤럭시 그 갤러리 사진 보정 앱에는 그 틸트 조정하는 항목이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는데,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서드 파티 앱이 굉장히 많으니까 충분히 찾아볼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아이패드 저는 들고 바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우선 저는 이 똑같은 사진을 보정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원본을 제가 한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원본, 두둥, 원본입니다. 일단 필터가 적용된 것도 있긴 있지만 그 상체 하체 비율만 봤을 때 요건 되게 1대1 같죠, 비율이. 다리 길이가 아까 제가 보정한 사진보다 굉장히 짧아 보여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키가 아, 이거 뭐냐, 좀 짧다 이렇게 느끼실 수가 있는데요. 요거를 제가 어떻게 그 사진으로 보정을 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맨 위에 오른쪽 윗부분에 edit 누르시고요. 왼쪽 부분에서 세 번째 요거 누르신 다음에 오른쪽 위로 가서 다시 네모가 이상하게 잘린 거 있죠? 요걸 누르셔서 스퀘어로 일단 맞춰줄 거예요. 왜 스퀘어로 하냐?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에는 1대1이 기본 포맷이기 때문에 우선 저는 1대1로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요 배치는 마음대로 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그냥 딱 중간에 오게 이 목이 첫 번째 그 선에 이렇게 닿도록 맞춰줄게요. 어차피 다시 조절할 수 있으니까 봐가면서 하면 돼요. 그 다음에 뭘 눌러주냐면 이제 바로 키를 키워줄 건데요. 옆에 보시면 이렇게 세 가지가 있죠. 버티컬 이 부분을 수정해 줄 겁니다. 이 부분을 위로 당기면 이렇게 다리 길이가 늘어나고요. 마이너스로 가면 이렇게 머리 길이가 늘어나죠. 이거를 적절하게 조절하셔서 이제 저장을 하시면 되는데요. 너무 이렇게 하면 비현실적이죠. 그죠? 그래서 적당히 저는 해보니까 12 정도가 11에서 12 정도가, 자, 이렇게 하면은 아까 이렇게 됐을 때보다 다리 길이가 확연하게 늘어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죠? 이게 0일 때고요. 짜잔, 다리 길이가 조금 길어졌죠? 이런 식으로 좀 자연스럽게 비율이 늘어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11로 해서 다시 이 배치를 조금 조절을 한 다음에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done을 누르시면 저장이 되는데요. 짜잔, 어때요? 그 원본보다는 살짝 많이 길어진 걸 볼 수가 있죠. 원본은 진짜 1대1 비율이었는데 지금 보면 1대 1.5 정도 된 것 같아요. 상체 하체 비율이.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러분들 뭐 아이폰 기본 앱에서 해야 되는 건 끝났고요. 여러분들 기호에 따라서 색을 좀 입히거나 컬러 그레이딩이라고 하죠. 색 보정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웨딩 아날로그 필터를 쓰는 편이어서 이렇게 해서 4번 먹인 다음에 저장했습니다. 자, 짜잔. 그러면은 아날로그 웨딩 4번 필터를 먹인, 아, 너무 진하다. 잠시만요. 다시 할게요. 보정이 자연스러운 게 중요하거든요. 중간 정도로 하는 게 맞겠구나. 네, 이거 너무 진하게 됐고 이런 식으로 좀 자연스럽게 보이게 필터를 적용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건 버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우리 다리 길이를 아까 그 버티컬 틸트 값으로 조금 조절해서 늘어난 사진이 여기 있고요. 여기서 끝나면 너무 심심하고요. 이걸 이제 우리는 사기의 빈 스노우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노우에도 여러가지 뭔가가 많은데요. 이 사진 아까 똑같은 사진이죠. 요거를 맨 끝으로 가져가면 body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body에 가서 쭉 끝으로 가시면 또 다리 길이에 관한 부분이 있어요. 레그하고 length가 있는데요. 레그 같은 경우에는 다리 굵기 조절하는 걸걸요. 그죠? 굵어졌다가 줄어들었다가 굵어졌다가 줄어들었다가. 그냥 줄일까요? 줄이니까 좋네. <laughs> 이렇게 줄이고 그 다음에 length 가셔서 이렇게 하면 또 밑부분이 이렇게 늘어나거든요. 저는 요거를 적당한 길이로 늘려줄 거예요. 지금 끝까지 하면 좀 부자연스럽지 않나요? 다리 저 부분이 너무 늘어나가지고. 그래서 너무 100까지 하면 너무 부자연스럽고 저는 한 50 정도로 맞춰줄게요. 그렇게 해야 아, 이거 보정했나가 아니고 아, 제가 키가 크네 이렇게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자, 여기 원본이랑 비교하는 버튼 있죠? 눌러볼게요. 두둥. 다리가 얇아지고 늘어났죠? 이렇게 두 개만 건드리셔서 보정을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짜잔, 완성! 세이브 누르시고요. 인스타 가셔서 바로 업로드.
하시면 되겠습니다. 짜잔, 완성! 이렇게 저는 보통 이렇게 해서 저는 그 사진을 보정을 했었어요. 하나만 보여드리면 아쉬우니까 제가 준비한 또 다른 두 개의 사진 더 있거든요. 그거를 제 입맛대로 어떻게 좀 보정을 하는지 여러분들에게 빨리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한 사진은 일단 마포대교 짤이네요. 저기 마포대교 산책 갔을 텐데 <laughs> 이것도 지금 다리가 1대1 비율이 아니고 이거는 지금 상체가 더 길어 보이죠. 그래서 키가 작아 보일 수 있는데요. 어떤 걸 좀 보정해 볼까요? 요 사진을 보정해 보도록 할게요. Edit 가셔서 아까 말했듯이 세 번째 그리고 중간 거 이렇게 쭉 늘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만 해도 벌써 많이 키가 커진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왜냐면 0이랑 4랑 비교했을 때 굉장히 커졌죠? 이렇게 저장을 하시고 필터 안 입힐게요. 그대로 스노우로 가셔서 사진이죠? 아까 쭉 body에 가셔서 끝으로 쭉 가서 또 레그, 그 다음에 요거 좀 자연스럽게 조절을 하고요. 그 다음에 length에서 신발 끝이 사진 끝에 닿도록 조절을 해볼게요. 그러면 심리적으로 키가 커 보입니다. 이 신발 끝이 사진 끝과 맞닿아 있다면 심리적으로 키가 커 보이는 그런 게 있거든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짜잔, 좀 늘어나서 저장하시면 요 사진에서는 크게 그 효과가 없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 지금 옷에 보시면 바람이 이렇게 다 들어가가지고 옷이 이렇게 떠 보이거든요. 그래서 상체가 진짜 실제 상체보다 배 넘게 커 보이게 보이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어쩔 수가 없네요. 이건 보정으로 해결할 수 없는 부분이고 사진을 다시 찍어야 돼요. 이거 사진이 이 옷이 너무 붕 떠가지고 상체가 부각되는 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에요. 요 사진은 과감하게 패스 하도록 하고요. 요 사진 한번 보정해 볼게요. 요 사진 좀 제가 좋아하는 사진인데 왜냐면 타이거 슈가니까요. 자, 여기 세 번째 가셔서 버티컬 요거 좀 크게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렇게 해서 중간으로 딱 맞춰주고 요거를 또 이렇게 열심히 늘려주면 됩니다. 너무 부자연스러운데요? 조금 줄일게요. 너무 부자연스러우면 키를 조금 줄이는 게 좋습니다. 오히려 너무 길면은 아, 이거 보정 빡세게 했네 이렇게 티가 나기 때문에 요 정도를 늘리시고요. 벌써 다리가 좀 길어진 느낌이죠? 자, 요거를 또 필터 또 안 입히고 바로 스노우에서 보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요 사진이죠? 네, 요거를 또 끝으로 가서 body 누른 다음에 또 끝으로 가서 레그를, 요거는 크게 줄이나 마나 상관이 없는 게 어차피 통바지기 때문에 이게 좀 넓어 보여도 전혀 상관이 없거든요. 요 같은 경우에는 길이를 더 늘리면 그 비율이 망가지기 때문에 레그만 조금 마이너스 20 정도만 하면 길어 보이죠? 차, 완성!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이렇게 간단하게 보정, 사진, 다리 길이 늘리는 방법 알아봤는데요. 제일 중요한 것은 첫 번째, 자연스러움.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연스러움입니다. 보정을 아무리 길고 예쁘게 하더라도 이게 부자연스러우면 즉 보정이 보정인 게 티가 나게 되면 그 순간 보정의 의미는 사라지는 겁니다. <laughs> 왜냐하면 그거는 사기가 아니죠. 사기인 거를 들키면 사기치는 게 아니니까 이 사진 보정이란 게 자연스럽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너무 욕심내서 늘리지 마시고 자연스러워 보일 정도로만 하시면 그게 오히려 더 보정을 잘한다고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인스타 사진 보정 꿀팁을 알려드렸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우리는 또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